안녕하세요, 마이맘입니다. 저희 가족이 지금 괌에 놀러와 있는데요. 저희 아이들이랑 같이 괌 현지에 있는 마트로 왔거든요. 본인이 오늘 뭐 사고 싶은 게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도대체 마트에서 뭘 사려고 그러는 걸까요? 한국에서는 마트 거의 안 가는데 진짜 궁금하네요. PIC 근처에 K마트라고 해서 왔는데 엄청 커요. 와, 진통제 좀 사가려고 했는데 저희가 흔히 보는 브랜드는 없어가지고 그냥 적절한 걸로 사야겠어요. 요런 이부프로펜 PM이나 아빠가 말씀하신 아스피린 같은 거 조금 사가야겠어요. 아빠가 이제 혈액에 좋다고 해서 이거 아스피린 드시는데 요거 저용량 사오라고 해가지고 요거 이렇게 세 박스 사가려고요. 저 원래 여성용품 이거 썼었는데 이게 지금 수입이 안 돼가지고 못 쓰거든요. 사가려 했는데 너무 비싸네. 18개 거의 17불이면 2만 원인데 너무 비싸서 그냥 안 되겠어요. 미국도 이런 소형 가전 진짜 많이 쓰나 봐, 이거. 이런 거 끓여 먹는 팟 같은 거야.
음,
이제
그렇네. 이런 게 되네.
막 돌리지 마.
음,
이런 것도 몇만 원이면 사는구나, 여기도.
음,
맞아, 여기 와플 기계도 있고 약간 호두과자 굽는 그런 거?
음,
도넛 굽는 기계도 있어. 이거 머핀 굽는 건가 봐. <laughs> 귀여워. 미니 컵케이크. 도넛 굽는 게 겁내 귀여워, 리나.
그렇네.
그래서 우리나라는 붕어빵인데 얘네는 코끼리 와플, 기린 와플, 고양이 와플 있네. 여기 예쁜 cutlery 많다. 얘네들은 이게 메인이니까 cutlery 종류가 엄청 많구나. 4인용 20piece.
아, 20piece 있는 건데 그게 7만 원이구나.
그러니까 그렇게 비싼 식기들은 아닌데 종류가 엄청 다양하다.
아,
이거는 24piece인데 15불이니까 이건 엄청 저렴한 거다. 아, 미국답게 역시 오븐 장갑도 종류가 엄청 많네. 베이킹 이런 거 많이 하니까 이런 게 엄청 견고하게 돼 있어.
그렇네. 음.
오! 여기는 여기 고무야. 헐, 대박 신기해. 진짜 안 뜨겁겠다. 여기도 베개는 이렇게 진열해 놓고 파는구나. 하나에 15,000원 정도. 자세한 건 모르겠다. 안 살펴봐가지고. 편안한 잠이 오나봐.
엄마, 이런 거 보고 있으니까 잠이 오는 것 같아.
응? 잠이 와?
어,
아, 정말 우리 아들이랑 취향 차이가 너무 나네.
어,
어머, 이런 밀폐용기 예쁘다. 플라스틱인데 이렇게 은색으로 된 느낌에다가 이런 밀폐용기 깔끔한데 사이즈도 여러 가지야. 아, 이런 거 부피가 커가지고 사갈 수가 없어. 또 여행 오면은 이렇게 요리 재료 보는 거 재밌잖아요. 이건 뭐야? 아, 크리스피 어니언 이런 거 파네. Ranch 소스 이거 엄청 크다. 근데 이거 어떻게 다 먹어? 이런 거 못 먹어. 옛날 같으면 진짜 많이 사갔을 것 같아요. 한두 개씩은 꼭 집었을 건데 요즘은 우리나라에도 웬만하게 다 있고 이런 거 그렇게 많이 먹지 않으니까 구경만 좀 해야죠. 여기 파티용품인가 보다. 생일 초하고 그런 거. 니네 이런 쿠키 이런 거 꾸미는 거 좋아하지 않니? Sprinkle 이런 거? 와, 진짜 크다. 우리나라는 다 요만한 거만 파는데.
그러니까.
응.
와, 백설이다.
요리 코너에서 우리 아들이 드디어 관심 있는 거 발견했어. 제일제당 <laughs> 설탕. <laughs> 뭐 하시는 거예요? 내려놓으세요.
단 게 땡기네.
와, 여기 향신료 천국.
아, 그렇네. 엄청 많이 파네. 여기 역시 미국식인가 봐. 개수가 엄청 많아.
그래서 엄마는 이런 조그만 거 옛날에 해외여행 가면 여러 개 사갔었어. 어우, 클로브, 정향, 여기 파프리카 가루.
엄마, 우리 집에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 우리 집에 있는 거랑 옛날에 쓴 적 있지, 이 매코믹 거는. 지금은 이거 아니야.
그치. 아, 그래?
뭐야, 체조라고 그래.
언제까지 쇼핑하는 거야?
어이야, 좀 기다려. 아, 이놈의 공 진짜. <laughs> 공은 사지 마.
공을 파네. 공 사려면 여기서 사야 되네. 그리고 비싸지도 않아.
응, 9.99. 12,000원.
12,000원이야. 피닉스가 가지고 있던 공이 이거네.
아, 우리 클럽메이트?
클럽메이트가 나한테 공 막 패스해주고 그랬는데 그 공이 이거야.
그 친구는 공을 가지고 다니더라.
그니까.
아우, 쟤 왜 저래. 여기 와가지고 이러다 기물파손 하나 하고 가겠어, 진짜. 체육 수행인가, 지금? <laughs>
잘해. 그래, 잘하지. <laughs>
아들, 진정해. 우리는 장 보러 온 거지 공놀이 하러 온 게 아니라고.
아, 이게 괌 와서 너무 이런 거 못하니까 몸이 좀 근질근질하네.
아, 그래? 여기 자꾸 공이 있어, 이렇게. 어머, 이런 거 베이비 수영복 왜 이렇게 귀여워, 리나? 아, 너 어렸을 때 이런 거 사주느라고 엄마 막 직구하고 난리 쳤었는데.
저 완전 애기다, 이거.
이거 내복이잖아, 내복, 실내복. 야, 한쪽 다리도 안 들어가겠어, 리나.
그러니까 이거 두 개에 한쪽 다리 이렇게 해야겠네.
<laughs> 아, 이거 봐. 수영복 너무 귀여워.
와, 너무 애기고. 이거는 짜투리도 안 맞을 것 같은데?
모래놀이도 완전 cute. 아니, 그치. 이거 저기 2살 애들 입는 거야, 24개월.
그렇네.
여기 진짜 없는 게 없네요. 여기 뭐 여행 준비물 빼먹고 와도 그냥 여기 와서 다 사도 되겠는데요?
럭비공이다, 이거.
우와, 왜 이렇게 예뻐?
미식축구 아니야?
이거 장난감 아니야? 엄청 귀여운데? 이런 거는 다 의자에 소리 나지 말라고 끼는 건데. 어제 테니스 레슨 좀 받았다고 또 막.
그치. 내가 또 한 테니스 하거든. 테니스장을 또 대여할 수 있다니까 한번 가기 전에 한번 쳐보고 가야지.
응. 시간이 얼마 없다고요.
야구 배트도 있어.
야, 그런 거 어릴 때 다 한 번씩 사는 거 아니야?
이거 옛날에 우리 집에 있었던 것 같은데?
맞아, 그런 거 있었어.
이런 거.
손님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나가셔야 될 것 같은데요. 리나, 너 오락실 가면 맨날 하는 거 있잖아. 이거 테이블 하키, 이거 공을 팔아.
아, 그럼 에어하키 그거네.
테이블은 없는데 공만 팔면 어떡해?
그렇네. 스포츠 용품이 진짜 많다.
공 그만 만져.
응.
아, 불안해 죽겠네 진짜.
나 또 시구 경험 있잖아. 뭔지 알지?
아, 뭘. 시구 언제 해봤다고 한 3년 전에 하지 않았어? 이런 거 옛날에 코스트코에서 많이 사서 썼는데 여기서 파는 거 보니까 반갑네요.
엄마, 이거 몽키 스패너.
어?
너 이런 거 필요해?
아, 몽키 스피너가 종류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11개가 11개가 하나 세트야, 이렇게.
어. 응. 얘 무섭다, 야, 이거.
오, 신기하다.
집에서 DIY 많이 하는 사람들 쓰는 건가 봐.
신기한 거 진짜 많이 판다.
그건 케이블 타이인데?
케이블 타이가 뭐야? 아, 그 묶는 거?
묶는 거, 전선 묶고 이런 거.
아, 그렇네.
어.
이런 것도 팔고.
미국은 DIY 많이 하고 집수리도 스스로 많이 하잖아.
오. 그러니까, 이 집이 마당이 있고, 막 그래서 단독주택이 많으니까.
어. 그리고 서비스 차지도 비싸니까 집에 스스로 많이 하거든.
어. 야.
아니, 이런데 왜 구경하는 거야, 지금?
엄마, 확실히 엄마 쇼핑하는 재미를 살짝 알 것 같아.
어. 갑자기?
좀 이런 거 보니까 좀 재밌네.
아, 진짜?
확실히 한국 마트보단 미국 마트가 내 취향인가 봐.
응. 근데 한국 마트도 이런 거 다 있긴 있어.
그래?
물론 몽키 스패너 저렇게 20개 들어있는 건 없지만.
네, 오, 이런 거 봐봐.
공구함?
야, 장난 아니야.
간지.
진짜.
이런 거 방에다 너무 예쁘겠다.
그러니까 방에 놔두면 살짝 좀 크래프트맨 이름도 멋있어.
그래?
어.
아, 린이 이제 이런 거 좋아할 나이구나. 이 낙엽 쓰는 거 이거.
갈피가 사이즈가 엄청 커.
<laughs>
와. 그치, 미국은 마당 정리하려면 이런 거 써야지, 진짜.
응. 낙엽 막 긁어야 되고 잔디밭에서. 어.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삽이, 와,
너 공병부대 갈래? 오늘 왜 이렇게 나한테 이런 걸 막 보여주는 거야?
와, 저 삽이 엄청 커, 여기가.
야, 삽 손잡이 장난 아니다. 여기 눈도 안 오는데 이런 삽을 어디다 쓰는 걸까?
어, 그러니까 땅 파는 데 쓰나, 진짜.
응.
아니, 근데 한국에서도 이렇게 망치를 막 생으로 파나?
그럼 너가 마트에 안 가서 그래, 한국에서.
근데 망치가 비싸.
비싸지 당연히.
36,000원이야, 36,000원.
쇳덩어리인데. 응.
야.
리나 이거 생각나? 우리 옛날에 이거 영상 찍었었는데.
아, 당연히 생각나지. 와, 진짜 오랜만이다, 이거 물풍선 이거.
외국 애들도 많이 하나 봐. 응.
그러니까 이거 딱 꽂으면 이렇게 한 60개 이렇게 하면 촥 되는 거잖아.
한 번에. 어. 리나 여기 저 끝에서부터 저 끝까지 다 젤리인가 봐 여기.
와,
어머, 어떡해. 젤리 천국이다. <gasps> 트롤리 종류도 엄청 많고.
젤리가 엄청 많아. 엄마, 봐봐.
감귤.
아니, 한국말 이렇게.
복분자.
<laughs> 되게 정겹네.
반갑네. 아, 엄마 이 망고 젤리 이거 되게 좋아하는데 이거.
아, 이거 하나 살까?
아니, 살쪄.
아, 그래?
응. 리니야, 이쪽 골목은 다 초콜릿이야.
응. 내가 좋아하는 키세스다. 내가 지금 이번에 그 괌 와가지고 키세스 신세를 진짜 많이 지고 있거든.
키세스 종류 엄청 많아. 응. 우리 아들이랑 마트 온 거 진짜 오랜만인데 상남자가 됐어.
어머, 엄마 이거 좀 사야겠다.
뭘 사?
누텔라.
누텔라 사가자고?
네, 누텔라 이거 사야 돼.
너 여기 와서 매통고 사 먹지 않았니 그거?
이거 두 통 먹었는데 맛있더라고, 누텔라.
오랜만에 또 누텔라?
아니 이게 진짜 맛있어.
응.
킨더 부에노가 와, 이렇게 통으로 바로 통으로.
헐, 이만큼이야?
야, 역시 이게 미국 스케일인가?
야, 스케일이지.
어.
미니 먹을 간식하고요. 정말 필요한 것만 몇 가지 샀고요. 전 이제 밥 먹으려고요. K마트 안에 코스트코처럼 이렇게 피자, 파스타 이렇게 파는 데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린이 오늘 오랜만에 피자 먹는데요. 와, 피자 종류가 엄청 많아요. 여기서 고르는 건가 봐요.
오, 진짜 많다, 종류. 여기 이렇게 쿠키도 팔고 있고요. 아이스크림도 주문할 수 있어요. 여러 가지인데. 리나, 맛있어?
음.
너 벌써 두 판째 아니지? 두 조각째 아니지?
첫판에 첫판.
그래? 하나는 페퍼로니, 하나는 치즈.
어. 음.
저는 현지인들이 많이 먹는 크레이지 콤보라는 걸 샀는데요. 요 말랑말랑하고 치즈가루 뿌려있는 맹맹한 빵에다 요 토마토 소스 찍어 먹는 건데 요게 뜨끈뜨끈해서 진짜 맛있네요. 그래, 피자 맛있어?
어.
에이스 피자, K마트 피자.
에이스지.
<laughs> 한국 피자가 더 맛있다고 하네요.
맛있지.
빨리 가자. 꼼꼼해졌네.
그냥 꼼꼼해졌어. 금방 해줬어.
우리 리니가 또 축구 약속 있다 그래서 빨리 가야 됩니다.
네, 오늘 괌 클럽메이트랑 축구하기로 해가지고 네, 이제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